오늘의 컨텐츠는 만들어볼게요. 데스크 매트입니다. 칼만 있으면 돼요. 아, 아, 예뻐. 너무 예뻐. 오늘은 바로 오랜만에 돌아온 만들어볼게요. 몇 탄이지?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만들어볼게요. 요것은 오늘의 재료이고, 오늘은 요거 하나랑 칼만 있으면 돼요. 빠바바빠. 흉. 요것이 뭔가 하면 바로 데스크 매트입니다. 요거는 인조가죽이고 제가 인테리어 할 때도 자주 쓰는 건데, 이렇게 책상 위에다가 어이 선생님들, 선생님 잠시, 잠시만요 선생님. 처음에는 좀 말려와가지고 좀 이렇게 울렁불렁한데 이런 거 있죠. 이런 거 이제 책상 위에다가 이제 하나 깔고 이렇게 이제 딱 마우스 하나 딱 올려주면 시간 지나면 펴져요. 너무 예쁘죠? 이게 인조가죽이어가지고 굉장히 저렴하다. 가로가 팔십 센티미터, 세로가 사십 센티미터예요. 이게 뭐 제조사마다 좀 다르긴 한데 요 정도 사이즈로 이제 형성이 되어 있다. 이걸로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예쁜 걸 좀 만들 건데, 첫 번째로 마우스패드를 만들 거고요. 화분 받침대, 뭐 소품 받침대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거 좀 만들어 볼 겁니다. 어떻게 할 것이냐? 선생님, 선생님 요거 잠깐만 뺄게요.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 잠시만요. 이 칼과 도안들만 있으면 되는데, 요거는 뉴진스 토끼. 그래서 조금 특별한 마우스패드와 뭐 이런 받침대들을 만들 건데, 이런 받침대들을 밑에 깔아놓고 뭐 소품 올리면 훨씬 예쁘거든요. 칠천오백 원의 행복이다. 요 사이즈 한 장 사이즈면 한 여섯 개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 개 만들어서 친구들 선물 줘도 되니까 일단은 뭐 봐야 할 테니까 여러분들 시작해볼게요. 우선 이 도안을 잘라줘야 됩니다. 원래는 먹지를 대고 하면 엄청 편하거든요. 근데 또 먹지 살려면 귀찮으니까 간단하게 잘라줄 것인데, 받치고 자를 거 없나? 받칠 거 없어 없어. 그냥 해버려. 이렇게 이렇게 도안 따라서 잘라주는 거예요. 이 도안은 제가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더보기란에다가 해놓을게요. 고양이들 왜 이러는 거야? 따라란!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하나 잘랐고, 지금 제가 준비한 도안이 체리, 뉴진스 토끼, 구름 모양, 동그라미, 그리고 울퉁불퉁. 요거 마저 다 잘라볼게요. 여러분들은 꼭 매트 깔고 자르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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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뉴진스. 요거는 마우스패드로 쓰기에는 조금 작긴 한데, 마우스패드 말고 그냥 받침대 같은 걸로 소품 올리는 용으로 쓰려고요. 책상에다가 저처럼 그냥 하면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으니까 한 거 대고 하세요. 저는 다 큰 어른이라 가지고 책상에 기스가 나도 제가 산 거라서 괜찮거든요. 그리고 제 책상은 원목 책상이어서 또 이렇게 흠집 나도 또 약간 이런 빈티지한 맛이 있어.
그리고 제가 지금 오랜만에 이렇게 이 머리도 이렇게 깔끔하게 하고, 친구들이 계속 거짓걸로 좀 찍지 말라고 해가지고 오랜만에 이렇게 머리도 좀 하고. 응? 다 했다. 체리 한강 좀 나와볼래? 좀 치우자. 아, 그리고 이게 저는 양면으로 샀어요. 노란색이랑 버건디 이 두 가지로 사가지고 뭐 기분에 따라서 이 앞뒤로 이제 쓸 수 있으니까 더 좋겠죠? 올려볼게요. 아, 잠깐만. 아하이, 제발 제발 제발. 이거 봐. 지금 제가 여섯 개 도안했는데 여유로워요. 이제 요것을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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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이, 이 새끼. 자, 이렇게 잘 맞춘 다음에 요 그 다음에는 뭐 쉽지 뭐. 사인펜. 체리는 여러분 못 보실 거예요. 솔직히 인간적으로 이러지 말자 우리. 어? 봐봐. 아, 해봐. 아, 먹은 거 있어 없어? 아, 없어. 쉬운 거부터, 쉬운 거부터. 요 이때, 이때부터는 신중해야 돼. 이게 인조가죽이라 가지고 되게 잘 잘려요. 음, 짜란. 곰돌이가 나의 최애. 이 칠천오백 원의 마우스패드랑 받침대랑 뭐 이런 소품이 여섯 개는 생기니까 완전 개이득 아니야? 제가 이거를 어디서 이렇게 아이디어를 얻은 게 아니라 그냥 생각이 났어요. 갑자기 불현듯이. 너무 괜찮을 것 같잖아 이러고. 도영님, 아이디어의 원천은 어딥니까? 아, 제 머릿속이요? 그런 천재적인 아이디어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, 타고나셔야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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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됐어, 됐어. 개 귀여워. 어, 이런데 이렇게 붙여서 패치워크 해야 되겠다. 뭐라는 거야? 체리는 빼고 나머지도 언능 해볼게요. 짜라란. 끝났습니다. 짜라란. 곰돌이, 볼롱볼롱, 뉴진스 토끼, 동그라미, 구름이. 이제 요거를 세팅을 해볼 건데 양면이어가지고 이렇게 다 쓸 수 있어요. 동그라미는 여기다 해야겠다. 어, 생각해보니까 이거 고양이들이 못 만지게 내가 붙여놨네? 이거는 다음에 쓸게요. 여기다 해야겠다. 반대로 빨간색으로 해가지고 음, 이렇게. 또 뭐 했었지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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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돌이는 여기 저희 고양이들을 지켜보는 감시 카메라에다가 이렇게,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뉴진스 토끼는 이렇게 해가지고 화병을 이렇게 올릴 거예요. 음, 귀여워. 그리고 야, 뭐 할 건데? 냅둬라. 좋은 말 할 때 하지 마라 제발. 아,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. 그죠? 너무 예쁘죠? 난 진짜 칠천오백 원을 이렇게 가성비 있게 잘 만든 것 같아.
그리고 좀 더 남았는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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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는 여기다 써야지. 예쁘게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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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리고 괜히 요런 거 이제 돌 하나 이렇게. 야! 어, 이거는 다시 <laughs> 원래 자리로 갖다 놓을게요. 애들이 오고 나서 집에 꽃을 못 떠. 이거 어울리겠다. 너 일로 와. 그래, 돌 치워. 돌도 둘까? 예뻐 예뻐 예뻐, 너무 예뻐. 그럼 저는 오늘 요가를 가야 되기 때문에 만들어볼게요. 여기서 끝! 도안 제가 그 더보기란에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올려놓을게요. 에이포 용지에다 출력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그리고 요거는 패드는 한 장에 칠천오백 원, 색깔은 양면으로 원하는 색깔 다양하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하시고 싶은 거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꼭 저처럼 마우스패드 아니고 뭐 이게 받침대 뭐 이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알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제 생각에 제일, 제일 좋은 거는 여섯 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친구들 선물 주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. 내가 직접 만들었어 이러고. 아무튼 이제 진짜 끝! 안녕!
If you ever need me, baby, just call me. I waste no time, love.